자, 여러분 우리 일 다시 이의 사십이 쪽을 펴서 조선 근현대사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식민 지배를 당했던 국가잖아, 얘들아. 어, 일본에 의해서 식민 지배를 당했는데 그렇게 됐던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영국에 의해서 개항을 했고 아편전쟁이라는 전쟁에서 지면서 난징조약으로 개항을 했지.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에 의해서 개항을 했는데 페리 제독이 들어왔을 때 전쟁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개항을 해버려서 그게 막부가 망하는 배경이 되기도 했었죠. 우리나라는 일본에 의해서 개항을 하게 되는데요. 일본이 일으켰던 사건이 운요호 사건이야, 얘들아. 운요호 사건. 일본 애들이 웃긴 게 자기네가 당했던 걸 우리한테 그대로 한 거야. 페리 제독이 들어와가지고 약간, 약간 위협을 하면서 야, 너네 싸울래 아니면 개항할래 라고 했었잖아. 그걸 똑같이 우리한테 하면서 배를 이끌고 들어와가지고 협박했던 게 운요호 사건이고요. 우리는 운요호 사건을 겪으면서 어, 강화도 조약을 체결을 해서 일본하고 어, 조약을 맺고 개항을 하게 됩니다. 강화도 조약으로 개항을 했고요. 내용은 자료 구 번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조선은 부산과 두 개 항구를 개방해서 일본인이 통상할 수 있도록 한다. 항구를 총 세 개를 열게 되는데 부산, 나머지 두 개가 어디냐? 원산, 북한에 있는 원산과 인천이라는 도시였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 조선의 해안을 일본국의 항해자가 자유롭게 측량할 수 있도록 허가를 한다. 우리나라 바다를 일본이 멋대로 와서 측량할 수 있도록 한 거야. 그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어떤 비밀 같은 걸 전해줄 수 있는 거잖아. 왜냐면 전쟁을 할 때 요즘 바다에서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되게 어, 우리한테 불공평한 그런 조약이었고요. 마지막, 일본인이 조선의 항구에 머무르는 동안 죄를 범하면 조선에서 심판하는 게 아니라 일본 관원이 심판한다. 우리가 배웠던 치외법권, 영사재판권입니다. 그래서 강화도 조약도 불평등 조약이고요. 어, 넘어가서 다시 본문을 보시면 봐봐 얘들아, 개항을 했으면 우리도 여러 가지 근대화 정책을 해야 되겠죠. 근대화를 우리는 두 글자로 개화라고도 표현을 해요. 여러 가지 개화 정책을 펼치는데 그래서 나름대로 뭐 군대도 서양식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 노력들을 많이 했어. 근데 당연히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 아니야, 얘들아. 특히 양반들 쪽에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았고요. 양반 쪽에서 요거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위정척사라고 불러요. 음, 음. 위정척사. 그냥 뜻풀이 간단하게 들으세요. 위정, 이게 바를 정자거든. 바른 것을 어, 지키고 척사, 사악한 것을 배척한다. 그래서 이분들이 볼 때 사악한 것은 서양과 일본의 모든 것이었기 때문에 서양 문물 결사 반대, 우리 조선의 성리학을 지키자라고 하는 게 위정척사 운동이었고요. 임오군란이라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임오군란.
임오군란은 뭐냐면 군란이잖아. 군인들의 반란이고요. 원래 조선에 있었던 기존의 구식군인이 있는데 새롭게 이 개화 정책을 하면서 서양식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신식 군대가 있었어. 그 신식 군대 이름이 별기군인데 이 별기군하고 원래 군대 사이에서 약간 차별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 차별의 불만을 품고서 일어난 게 임오군란이었습니다. 그 다음 다시 넘어가서 갑신정변을 보시면요. 갑신정변은 어떤 쪽이냐면 정부는 개화를 하고 이 반대하는 사람들, 개화 그만하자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갑신정변은 너무 마음이 급한 거야. 더 빨리 해야 돼. 일본하고 중국도 지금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것도 난 지금 마음에 안 들어. 더 빨리 해야 된다는 쪽인 거야. 그래서 갑신정변은 조금 더 급진적으로 하자는 쪽이었고요. 갑신정변. 일으킨 사람은 이제 김옥균. 그래서 이제 반대파들을 좀 제거하면서 개혁을 추진했지만 청나라가 군대를 보내서 개입하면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해서 뭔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정부는 개화 정책을 하고 있는데 누구는 더 빨리 하자, 누구는 그만하자 막 이러면서 막 싸우고 있던 중에 당연히 농민들이 가장 힘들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농민들이 이 가뜩이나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지배층이 자꾸 수탈을 하니까 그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으킨 사건이 동학농민운동이었어요. 동학농민운동. 근데 이 동학농민운동을 하는데 동학농민운동을 갖다가 진압하는 과정에서 일본하고 청이 이거를 진압한다면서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고요. 요 들어왔던 일본이 우리나라에 이제 경복궁을 점령하면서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간섭을 하기 시작을 하고, 이 일본이 간섭을 하면서 뭐를 강요하냐면 개혁을 강요해서 우리가 갑오개혁이라는 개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 아래 부분 보이시죠? 갑오개혁. 갑오개혁을 하게 됐고요. 갑오개혁의 내용으로 우리나라 신분제가 폐지되고 과거제도 폐지되고요. 여러 가지 근대적인 계획을 했, 개혁을 했지만 어, 이 개혁을 하던 중에 이제 명성황후를, 우리나라의 왕비였던 명성황후를 이 일본이 시해하는 을미사변이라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게 중단이 됩니다. 어, 갑오개혁을 일본이 동학농민운동을 진압하려고 들어갔다가 강요해서 시작을 했어. 일본의 강요로 시작을 했지만 나름대로 개혁을 잘 해보려고 하고 있었거든. 근데 그러던 중에 일본이 왕비를 죽여버리고 왕이었던 고종 같은 경우는, 고종이 왕이었거든. 왕이었던 고종은 저 미친 일본 놈들이 왕비도 죽였는데 나를 못 죽이겠어 라는 건 불안감에 휩싸이다가 도망을 가게 돼요. 어디로 도망가냐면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 사건을 아반파천이라고 불러요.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갔다. 그래서 이 왕까지 자리를 비우면서 완전히 개혁이 끝나게 됩니다. 갑오개혁은 이렇게 해서 끝나게 되고요.
고종이 아관파천을 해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을 갔잖아, 얘들아. 그걸 보고 있었던 많은 지식인들과 국민들은 어이가 없겠지. 왕이 아무리 무서워도 왕비가 죽은 마당에 궁궐을 도망가? 라고 생각하면서 이 왕에게 돌아오라고 하면서 만든 단체가 하나 있어요. 그 단체가 독립협회고요. 독립협회 체크. 거기서 서재필 이름에 동그라미 할게요. 서재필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독립협회라는 단체를 만들게 되고요. 독립협회는 고종에게 돌아오라고 막 얘기를 했고 고종이 돌아오게 됩니다. 자, 고종이 돌아온 거 아래 괄호 이 번 대한제국부터 한번 볼게요. 얘들아. 고종이 환궁 돌아왔어. 독립협회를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막 돌아오라니까 돌아왔어. 돌아와서 뭐를 했냐면 대한제국을 수립을 하는 거야. 우리 대한민국이자 민국, 그쵸? 민국이라는 건 국민이 주인인 국가잖아요. 근데 요즘 제국이라고 해서 황제가 다스리는 국가가 됐고, 우리나라는 그동안 그 왕이라고 했지 황제라는 표현을 안 썼는데 이제 드디어 황제라고 부르게 되는 거야. 왕보다 황제가 위에 있기 때문에 더 권력을 세게 만들어 보겠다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근대적인 개혁을 실시를 합니다. 읽어만 볼게요. 군사 제도도 개혁을 하고요. 상공업 진흥 정책, 뭐 근대적 교육시설 같은 것을 하지만 결국은 제대로 성과를 보지 못해요. 얘들아, 그러던 저, 중에 독립협회 한번 올라가 볼게요. 독립협회 같은 경우에는 만민공동회를 개최했어. 만민공동회 네모해보시고요. 이제 고종이 돌아왔으니까 고종이 돌아와서 대한제국을 선포했을 때 대한제국과 함께 우리도 더 근대적이고 좋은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노, 토론을 해보자라고 하는 게 만민공동회였어. 만민공동회는 말 그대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으로 회의를 한 거였는데 요때 맨 끝에 밑줄 쳐볼게. 의회 개선운동을 전개를 해요. 의회 개선운동. 의회 개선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회가 이제 서양에서는 황제가 있어도 의회가 밑에서 권력을 차지하는 입헌군주제 같은 게 있잖아. 우리도 그런 입헌군주제를 하자라는 어, 운동이었지만 성공하지는 못하고요. 독립협회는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대한제국도 독립협회가 해체된 이후에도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하다가 결국은 러일전쟁이 끝나면서 그때부터 일본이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식민지배하기 시작하거든. 을사늑약이라는 조약을 맺어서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일본이 가져가게 되고요. 외교권을 뺏긴 상태에서 사실 얘들아 외교권을 뺏겼다는 건 되게 심각한 사건이거든. 왜냐면 외교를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일본이 담당을 하는 건데 쉽게 생각해서 너네가 여권을 만들잖아. 여권이 이제는 외교 담당이니까 대한민국 여권이 아니라 일본 여권을 받게 되는 거야. 그럼 너네가 그 일본 여권을 가지고 전 세계 어디를 가든 어딜 가서 나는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도 아무도 안 믿어주는 거야. 왜냐면 여권이 일본 여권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사실상 어, 나라의 주권을 뺏긴 거나 다름이 없었거든. 그래서 굉장히 많은 국권 수호운동이 일어나게 되고요. 수호운동은 거기 보시면 의병운동 네모 해볼게요. 네, 첫 번째 줄 네모 의병운동. 사람들이 의병을 만들어서 군사적으로 일본과 맞서려고 했지만 성공하지는 못했고 그 이후에 나중에 만주나 연해주 지역으로 넘어가서 이제 독립군으로 활동을 나중에 하시게 되는데 그 부분은 시험 범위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애국계몽운동도 네모해볼게요. 애국계몽운동.
얘들아, 애국 계몽운동은 너네들이 배웠던 사회진화론 있잖아. 사회진화론을 갖다가 수용한 사람들이 애국계몽운동을 일으켰어. 뭐냐면 사회진화론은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지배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라고 하는 이론이었잖아. 근데 이거를 이분들은 좀 틀린 말은 아니라고 받아들인 거야. 그런데 우리가 지금 나라가 약해서 일본에게 이런 수모를 겪는 것이므로 우리도 강한 나라가 되면 돼 라고 하는 게 애국계몽운동이었어. 그래서 뭐 실력을 키우자, 교육도 많이 하고 뭐 돈도 많이 벌고 이렇게 해서 우리도 일본과 비슷한 힘을 가지게 되면 그때는 독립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운동이 애국계몽운동이었는데 의병운동과 함께 애국계몽운동이 진행되고 있었다까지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되고요. 조선의 근대화 운동은 그렇게 디테일하게는 안 나오기 때문에 요 사건들마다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합시다.